그러면은 나머지 열세 명을 가지고 이제 선발 라인업을 한번 짜보자고. 타순부터 해가지고.
일단 선발 먼저 선발 라인업을 꾸리고 그 다음에 타순을 짜야 되지 않을까?
포- 수비의 자리를 맞춰서 수비
아,
어.
자리를 한번 해본다.
음, 음.
그럼 외야부터 가자.
외야부터 가고.
그럼 좌익수에 일단 홍창기.
일 번은 이견 없이 홍창기.
좌익수 홍창기.
좌익수 홍창기.
아무래도 리그에서 제일 높은 출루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고 평가전에서 낯선 쿠바 선수를 상대로도 그 능력을 보여줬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견이 있기 힘들지.
음.
그리고 컨택이 안 좋냐? 아니지. 올해도 타율 삼 할 삼 푼 육 리를 기록한 선수라서 홍창기가 일 번을 치는 거는 누구도 반박을 하지 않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시즌을 치든 타출갭 일 할 이상은
어.
맞아.
보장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도 구십육 볼넷인가? 볼넷도 많았어.
그치. 항상 백 개의 근사치를 보여주지 보여줘.
음. 음. 좌익수 홍창기에 중견수 이주영.
중견수 이주영도 이견이 없지.
음. 우익수
운동.
윤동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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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외야는 뭐 solid하다고 봐.
사실 solid하다고 보기엔 조금 힘들어.
아니
어.
네 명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지금 이 명, 이 네 명 명단에서는 요게 베스트다. 어. 자, 그럼 이제 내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포수는 선발 포수는 박동원이 하겠지.
박동원이 들어간다고 보지.
음, 박동원.
서드도 김도영이.
서드도 김도영이 하겠지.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이견이 없어 다들?
난 이견 있어.
아,
서드 송성문 디에이치 김도영.
그것도 괜찮고.
음.
써도 문보경도 있고.
김도영이 디에이치를 가고.
음.
근데 그렇게 송성문을 서드로 쓰게 되면은 세컨을 신민재를 써야 되는데.
음.
어, 그게 좀 리스크가 있지.
선발로 신민재를 쓰기에는 툴이 아깝다.
음.
그리고 그 역할이 주어진 역할이 사실 그 역할은 아니라고 보니까 신문제에 대해서.
난 그래서 오히려 서드의 문보경, 세컨 송성문, 퍼스트 나승엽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나중에 어, 그것도 사실 괜찮지.
음. 나승엽이 또 올 시즌 완전 전문 일루수로 나왔기 때문에 경험도 많고.
음. 근데 나는 뭐 김도영 삼- 서드를 써도 상관없어. 왜냐하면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자기 앞에 오는 건 처리를 잘하기 때문에.
음.
또 후반기에 수비가 또 괜찮아졌어.
음.
코시에서 수비가 괜찮았어.
그리고 그 정도 운동 능력을 가진 선수가
아, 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잘할 거야.
송구 능력은 김도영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강습 타구라던가 안정성 측면에서 문보경이 좀 더 괜찮아서 송성문도 좋고.
안정. 송성문.
근데 송성문은 사실 세컨에 김혜성이 있었다면
세컨을 봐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송성문을 바로 다음 옵션으로 생각을 했겠지만
서드를 봐. 어,
어.
지금 세컨에 옵션이 없기 때문에 송성문이 세컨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세컨가 너 없어.
그러면 그러면 확정적인 포지션 먼저 얘기하자.
그럼 송성문 세컨으로 가는 게 낫다.
송성문 세컨에
근데 그래도 일단 이번 평가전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좀 현장 평가가 가깝게, 가깝게 간다면 서드 김도영, 그리고 세컨 송성문, 숏 박성한, 그리고 퍼스트 문보경이 맞다고 봐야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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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결국에는 이제 디에이치 자리가 그건데,
사실 이번 지금 이렇게 짜놓고 디에이치를 보면은 옛날 내셔널리그 팀들이 아메리칸 리그에 원정 갔을 때 디에이치가 생각나.
음. 음.
그때는 내셔널리그는 원래 지명타자 제도가 없기 때문에 아메리칸 리그를 가면은 그냥 남아있는 선수 중에 제일 베스트가 디에이치를 쳤거든.
어, 없으니까. 투수가 늘어섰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국 야구는 지명타자가 삼, 사 번 치는 경우도 허다한데 당시 메이저리그에서는 아메리칸 리그 원정 가면 구 번 디에이치도
맞아.
음, 음,
많았어. 그러니까 이번에 지명타자라고 해서 그러니까 타격 능력이 후- 출중하다 이것보다는 그러니까 어, 남아있는 선수 중에 가장 베스트.
타격에 꼭, 어, 어, 남아있는 선수 중에,
그래서 타순도 후순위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
어,
음.
그리고 대표팀이다 보니까 수비 잘하는 선수들이 공격도 대부분 능력치가 돼 있다 보니,
맞아.
음.
돼 있다 보니까 당연히 디에이치가 뭐 기량적으로 후, 후순위, 아, 하위 타선으로 내려가도 이상하다고 보기가 좀 힘들지.
디에이치는 나승엽이겠네.
나승엽이 그리고 에이피비씨에서 디에이치를 쳤을 거야. 내가 기억하기로는. 일 루랑 디에이치를 번갈아 가면서 나왔던 걸로 기억해. 그러면 라인업 다시 한번 짚어보면, 수비 라인업을 짚어보면 좌익수 홍창기, 중견수 이주형, 우익수 윤동희, 박성한 숏, 이 루 송성문, 일 루 문보경, 삼 루 김도영, 캐차 박동원의 디에이치 나승엽.
음.
요렇게. 음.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라인업을 한번 짜봐야지.
일단 일 번 홍창기, 구 번 박성환은 그닥.
나는 박성환은 앞에 더, 아, 더 앞을 칠 거라고 생각해.
난 구 번 박성환도 난 동의하지 못해. 음, 나는, 음,
음.
나는 일 번 홍창기에 구 번은 이주형.
음, 나도 동의해.
음, 나도 동의.
나도 구 번 이주영이 가는 게 어떤가?
사실 요새 현대야구에서 구 번은 사실상 가짜 일 번이라고 봐야지.
음,
어.
그치, 그치. 구 번이 이제 칠, 팔, 구도 짜임새가 중요해.
음.
이게 하위 타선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현대야구잖아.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예전엔 사 번이 중요했다면 요새는 이 번, 삼 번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구 번에서 좀 쳐줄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일, 이 번이 다음 타선에 들어왔을 때 무리가 없을 거다.
구주영.
음.
그러면 일 번 홍창기에 구 번 이주영은 다들 동의하는 걸로.
음.
음.
그럼 삼도영이잖아.
그치. 나는 개인적으로 이 번에 김도영을 두고 싶어.
나도 그러고 싶, 이 번 강한 김도영을 조금 이 번에 전진 배치하는 게 우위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 어저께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삼 번에 고정을 시키겠다라고
음.
음.
말을 하더라고.
음. 근데 어쨌든 일 회에 김도영이 타순에 들어간다라는 거에서 만족하는, 만족해.
음. 그럼 이 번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인데 나는 윤동희가 어떤가 싶거든. 지금 수비 그 포지션에서.
나도 동의. 윤동희 아니면 송, 송성문.
어, 윤동희 아니면 나도 송, 송성문인데 아무래도 윤동희가 이 번을 치는 게 뭔가 좀 자연스럽지 않나.
음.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거야.
나도 윤동인 것 같아.
왜냐하면은 홍창기가 좌타자이기 때문에 물론 타순 지그재그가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일, 이 번은 좌타자 두 명을 연속 배치하느니 한번 틀어주는 게 낫다고 생각해. 나도 그래서 이 번 윤동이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윤동희가 쓰임새가 좋다고 봐. 어디를 들어가도 되는 선수다보다는.
그치? 컨택도 괜찮고 장타력도 있고.
음. 근데 올해 이제 출루율로만 보면은 윤동희가 삼 할 칠 푼 육 리고 이제 송성문이 사 할 구 푼이거든.
송성문이 사, 사 구리.
아, 사 할 구 리. 사 할 구 리인데.
근데 이거는 둘의 타율 차이도 생각을 해야 돼.
음.
음.
윤동희는 타출갭이 팔 푼 삼 리고 송성문은 육 푼 구 리.
음. 음.
그러면 출루 능력은 오히려 윤동희가 낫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치. 순출루율만 보게 되면. 그리고 결국에는 나는 윤동희는 빠른 볼에 강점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전진 배치해도 김도영을 이번에 두는 거 정도의 시너지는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 윤동희가 타격 폼이 이제 굉장히 앞에서 두고 치는 선수잖아. 요즘 메이저리그 선수들 타격하듯이. 확실히 빠른 볼에 강점이 있고, 그리고 이런 타격 폼은 투수가 바뀐다고 해서 거기에 막 흔들리는 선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 어떤 투수가 나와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편이다. 그러면 이제 윤동희가 이 번을 가도 좋다. 그럼 이 번은 윤동희?
사, 오 번 문보경, 송성문.
나는 나는 저거에 동의해. 문보경 송성문에.
예, 두 선수의 타순을 바꿔 상관없고
음.
그러니까 일단 사, 번, 오 번에 문보경, 송성문이 들어가는 게 맞고.
박동원이 중심에 있는 것보다는
나도 사, 오 번은 문보경, 송성문. 사- 왜냐면 문보경이 염경엽 감독 말대로라면 내년부터 사 번을 치려고 했었는데 컨디션 주전 선수들 컨디션 이슈로 올해 하반기부터 후반기부터 사 번을 쳤잖아. 나쁘지 않았거든. 올해 그리고 홈런도 많이 쳤어. 홈런을 스물두 개나 쳤어. 사 번에 문보경이 좋을 것 같다. 펀치력 있는 타자. 그리고 오 번 송성문. 요것도 뭐 문제 없다.
음.
이 두 선수의 타순은 대회 내 컨디션을 보고 조정을 해도
음,
음.
나쁘지 않다는 거지.
음,
사실 나는 일, 이, 삼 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사 번, 오 번, 육 번 여기는 계속 변경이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사실 일, 이, 삼 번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사, 오 번은 그냥 남아있는 거 잘 처리만 해주면 되는.
어.
음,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좀 딴 얘기긴 한데 만약에 노시환이 이번에 있었다 하면은 사 번을 노시환이 쳤을 텐데, 왜냐면 류중일 감독이 얘기를 했으니까.
워낙에 사 번 노시환은 류중일 감독이 계속 밀어주던 카드였기 때문에.
맞아.
음. 노시환의 부상 이탈 이제 부진하기도 했었고 예년보다는 약간 부진했으니까 그런 게 아쉽지만 문보경, 송성문이면은 충분히 문제 없다. 음.
그럼 육, 칠, 팔이 이제 박성한, 나승엽, 박동원인데.
나는 나승엽이 먼저 치는 게 육 번 쪽에서 쳐주는 게 낫고 박동원이 팔 번에서 쳐서 우리가 구 번 이주영을 가짜 일 번 같은 느낌을 주기로 했으니까 어, 박동원이 뭔가 잔루를 처리해줄 수 있는 역할?
음,
뭔가 그 하위 타선에서 큰 거 한 방을 좀 기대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서 앞쪽이 나승엽 박성한 순서,
음. 음.
음,
나승엽 박성한 박동원 순서대로 가면 어떨까 싶거든.
음.
그 좋은데 근데 진짜 사오육이 사오육칠이 좌타 일순이다.
근데 만약에 그렇다고 해서 박동원 앞으로 빼면은 칠, 팔, 구가 좌타야.
음.
어,
아, 그러네.
응.
그러니까 나는 칠 박동원을 둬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야.
칠 박동원?
어.
음, 팔 박성한?
팔 박성한, 구 이주영.
나승엽이 육 번으로 가서
나승엽이 육 번.
지명타자니까
음.
음.
아무래도 타격에 좀 집중하면서
음.
박동원은 칠 번에 넣고 팔 번 박성한, 구 번 이주영이면 사실 시각만 다르게 보면 걔네가 일, 이 번 치는 거거든.
음. 그치, 사실 박성한, 이주영이 일, 이 번 느낌을 하는 거지.
음,
어, 크게 보면.
그 타순이 괜찮은 것 같아.
음, 괜찮네.
음. 이게 좌우좌우를 하면은 팬들이 좀 많이 싫어하잖아. 근데 신경이 조금 쓰이긴 한다. 좌타 일 순으로 쫙 가는 게.
근데 좌우좌우가 의미가 없다곤 하지만 우타가 우투수한테 느끼는 불편함보다 좌투, 좌타가
음.
그치.
좌투한테 느끼는 불편함이 훨씬 강해.
그러니까 왜냐면은 좌완 원포인트 선수를 데려가기도 하잖아.
음.
음,
좌투 하나 보고 데려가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율적으로도 우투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좌투 우타 우타자가 우투수를 봤을 때 느끼는 불편함보다 좌투수가
음. 음.
그치. 좌, 좌타자가.
좌투수를 만났을 때 느끼는 그 생소함이 훨씬 크다는 거지.
맞아, 맞아.
그래서 좌우놀이가 상당히 나는 일리가 있는 편이라고 봐서 어느 정도 지그재그로 배치해서 그 투수 교체의 흐름을 깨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는데 지금 상황이 이러, 이러니 뭐 어쩌겠어.
음. 음.
그냥 최대한 최선으로 가는 거지.
그럼 이제 정리를 하면 일 번 홍창기 레프트, 이 번 윤동희 라이트, 삼 번 김도영 서드, 사 번 오 번 문보경 송성문 퍼스트랑 세컨 바뀔 수도 있고, 육 번 나승엽 디에이치, 칠 번 박동원 캐차, 팔 번 박성한 숏, 구 번 이주영 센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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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차. 음.
그럼 대타 일 옵션이랑 대주자 일 옵션.
어, 대타. 음. 대주자 일 옵션은 난 무조건 신민재.
그래, 무조건 신민재.
어.
내가 봤을 때 대주자는 그냥 신민재, 김주원, 최원준 순서로 갈 것 같아.
음,
음.
그럼 대타 일 옵션은 최원준이겠네.
대타 일 옵션은 최원준이지.
대타 일 옵션. 최원준이 대타 일 옵션 들어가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포수 대타 포수는 이제 김형준.
김형준. 음, 아마 칠, 팔 회쯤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대수비로.
그래, 박동원을 이제 대주자로 교체를 하고 쓸 수도 있고
음.
음.
그치, 그치.
아니면 박동원의 피로도 관리를 위해서 쓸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류중일 감독은 그렇게 선수들 피로도를
음.
<laughs> 어.
관리해주는 감독은 아니기 때문에
음. 믿음의 야구.
음, 박동원으로 쭉 갈 수도 있지만 김형준의 쓰임도 꽤 있을 거라고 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일 번 좌익수 홍창기, 이 번 우익수 윤동희, 삼 번 삼루수 김도영, 사 번 일 루수 문보경, 오 번 이 루수 송성문, 육 번 지명타자 나승엽, 칠 번 포수 박동원, 팔 번 유격수 박성한, 구 번 중견수 이주형. 여기에 대주자 일 번 롤은 신민재, 대타 일 번은 최원준.
최원주.
요렇게 요렇게 타자 라인업이 정리가 된 것 같고,
잠깐 끊었다 갈까?
잠깐 쉬었다가 투수 한번 짜보자고.
응.